안녕하세요. 스리스리 마스리 상표마법사 이슬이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소식을 가져와 봤는데요. 다름 아니라 제가 상표 디자인 전문 변리사 사무소 비즈가드라는 사무소를 개업하게 되어서 조금 비즈가드는 어떠한 장점이 있는 사무소인지, 제게 상표를 의뢰 주시면 어떠한 좋은 점들이 있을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 아닌 이런 어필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가드라는 이름은 제가 비즈니스 보디가드, 비즈가드라고 따와서 만들어 보았어요. 그래서 왜 비즈니스 보디가드냐 하면, 상표라는 게 사실 사업, 즉 여러분이 열심히 보호하고자 하시는 브랜드를 보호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표를 제대로 등록받고 사용하는 것이 브랜드를 보호하고 사업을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한 것 같아서 비즈니스 보디가드, 여러분의 사업을 보디가드처럼 안전하게 보호해드리겠다라는 취지로 이제 비즈가드라고 지어보았습니다. 항상 변리사로서 업무를 하면서 많은 사업하시는 분들을 만나고 또 이제 브랜드 네이밍 하는 것도 옆에서 지켜보고 그거를 상표 출원을 해드렸는데, 막상 이렇게 제가 개인 사업자를 낸 것은 정말 처음이어서 이 브랜드 네이밍 할 때도 정말 며칠을 고민하고 또 이게 끝나면은 로고를 개발하는데도 정말 머리 아프게 계속 고민을 해서 신중하게 창작한다는 것을 이제 실제로 체험은 처음 해봤으니까 얼마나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힘드셨을지, 그렇게 제게 가져오는 브랜드 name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한번 체감을 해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브랜드 네이밍도 하고 또 여기에 맞는 로고도 만들어 가지고 상표 출원도 모두 마쳤습니다. 로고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러한 비즈니스 보디가드니까 이 보디가드로서의 좀 잘 지켜드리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방패가 떠올랐고, 그거를 변리사는 좀 펜으로 지켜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만년필을 결합을 해서 좀 예쁘게 로고를 개발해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정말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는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 1년 넘게 상표마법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상표에 대한 영상은 많이 알려드렸는데, 막상 이 변리사로서 제가 어떠한 업무 경력을 쌓아왔는지, 저는 어떤 정도의 능력이 있는지는 어필해 볼 기회가 아직은 없었던 것 같아서 이제 이것도 좀 처음으로 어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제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www.bizguard.co.kr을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첫 페이지에는 이 비즈가드는 다른 사무소보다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쭉 써봤고요. 그래서 특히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저는 상표 전문 변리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표를 의뢰 주셨을 때 그 누구보다 조금 더 전문적이고 풍부한 경험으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상표 전문 변리사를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변리사 사무소를 선정할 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신이 의뢰하려고 하는 이 업무를 가장 잘 해낼 수 있는 업무 경력을 가진 사람을 선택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기술을 보호하고자 한다면 이거는 특허의 영역이고요. 내가 브랜드를 보호하고자 한다면 이건 상표의 영역, 내가 디자인을 보호하고자 한다면 이건 디자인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영역의 일을 내가 맡기려고 하는지를 명확히 한 다음에 특허를 맡기려고 한다면 특허 전문 변리사, 그 중에서도 특허도 전자인지 기계인지 등등 여러 분야가 있기 때문에 그 전문 분야의 변리사를 찾아서 컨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상표와 디자인만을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변리사이기 때문에 상표에 관해서 혹은 디자인에 관해서 의뢰를 주시면 저는 이제 제 업무 경력을 토대로 최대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업무 경력도 홈페이지에 쫙 기재를 해놨는데요. 상표라는 게 흔히들 상표 출원, 등록 업무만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폭넓은 업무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표 출원과 등록은 정말 넓은 분야의 일부분에 불과하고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상표를 출원했으면 거절 통지가 나면 여기에 대해서 대응을 해줘야 되고, 또한 타인이 자신의 상표와 동일 유사한 상표를 출원을 하면은 이를 죽이기 위한 이의신청 혹은 정보 제공 과정도 있고, 상표가 등록된 다음에는 무효심판, 권리범위 확인심판, 취소심판 등등의 심판 분쟁 절차가 있고, 특허법원에서 이루어지는 특허 소송 절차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침해를 하고 있거나 타인이 침해 행위를 하고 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적절히 법적 조치를 취하고 대응할 수 있는 경고장을 송부하거나 경고장에 대응하는 업무, 혹은 쿠팡이나 네이버 등의 지식재산권 침해 신고를 하는 업무, 또는 특허청 사법경찰과의 상표권 침해 신고를 하는 업무 등등 정말 많은 분야의 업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표 출원 등록만 해본 변리사한테 업무를 맡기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 모든 절차를 해본 변리사한테 업무를 맡겨야 이 분쟁까지도 예방할 수 있는 적절한 상표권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업무를 다 해봤고요. 거기에 중에서도 이제 승소한 건들만 이제 홈페이지에 올려놨기 때문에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홈페이지에는 제 이력을 쫙 서술을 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전국 로스쿨 특허소송 변론 경연대회 상표 심사위원, 특허청 정보검색사 자격검정 문제 출제위원, 채점위원 등등을 역임을 했고, 삼성물산, 코웨이 등 대기업에서 지식재산권 관련 강의를 진행을 하였고, 현재도 다수의 기업과 기관에서 강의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상표권 전문 서적을 저술하기도 했고 감수위원으로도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상표와 관련해서 깊이 있게 쌓아온 경력은 이제 여러분들의 업무를 맡아서 진행을 할 때 최선의 결과를 맞는데 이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결국에는 내가 생각했던 변리사와 함께 일을 하기가 수월해야 하고 소통이 잘 돼야 된다는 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변리사가 한 말을 내가 잘 알아듣고 내가 원하는 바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변리사를 선택해가지고 업무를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면에서 제가 생각하는 제 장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강의 경력이 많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상표에 대해서 지식이 없는 분들에게 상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했던 경력이 많다라는 것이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유튜브 채널 상표 마법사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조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이러한 것 자체가 사실 좀 어떻게 하면 더 쉽고 어떻게 하면 조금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드릴까 노력을 해온 그런 과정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소통을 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그래도 이제 친절하게 정직하게 상담을 해드릴 자신은 있어서 제게 오시면은 이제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동안 제가 영상들을 많이 올리면서 아무래도 1년 넘게 유튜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떨리지는 않고 그랬었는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말도 조금 더 더듬는 것 같고 지금 손에 땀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제 자신을 어필하려고 하는 경우가 보통 면접 볼 때 그러하기 때문에 정말 면접 보는 것 같은 <laughs> 기분으로 찍고 있는데요. 잘 어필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끝으로 제 홈페이지 주소랑 제게 보내실 수 있는 이메일 주소를 알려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상표에 대한 유익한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상표마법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